작년 십일월에 이제 반기, 이게 반기 리뷰니까 육 개월마다 이제 리뷰를 하게 되는데 작년 십일월에는 보니까 두 개 종목이 감소됐더라고요.
네네. 네네.
하나의 종목이 새로 편입되고 세 개의 종목이 이제 빠졌던 그런 과정인데 요번에는 한 네 개에서 여섯 개가 빠진다고 보면은 좀 규모가 크다라고, 조정의 규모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신규 편입보다는 좀 빠지는 종목에 조금 더 포커싱을 해서 바라볼 필요도 있겠다라는 말씀 추가로 좀 드리겠습니다.
어떤 종목? 네. 음. 그렇군요.
예.
자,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이 좀 새로 들어오고 또 새로 나갈 것 같으신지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예. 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일단 빠지는 종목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네.
한국 지수에서 편출 빠지게 되면 한국 펀드, 한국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 자금들이 일단은 매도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매물 압박이 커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빠지는 종목군에 대해서 좀 조심스럽게 바라봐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이 빠지는 종목은 최근에 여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한 종목들이 대부분 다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메디톡스 같은 경우가 가장 큰 대표적인 그 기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천십칠 년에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에 편입됐거든요. 이 메디톡스는. 그 당시만 해도 시가총액이 이조 팔천억이었는데요.
네. 네.
최근에 아시다시피 이 보톡스의 원료가 되는 메디톡신 관련해서 지금 성분이 잘못됐다라는 이유로 이 판매 제조가 지금 중지돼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그에 따라서 주가가 폭락을 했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한 육천구백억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편입 당시에 비해서 한 사분의 일 토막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네.
따라서 일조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또 태양광 사업이 어렵다 보니까 한국 내 폴리실리콘 생산을 중단한 지금 오씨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 원을 밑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따라서 이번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또 최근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하락을 보였던 뭐 케이씨씨, 대우건설, 현대백화점, 헬릭스미스 이런 종목들이 이번에 엠에스시아이 지수에서 빠질 가능성이 높다 라는 거고요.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보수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반대로 이제 신규로 들어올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냐.
네.
그래서 최근 주가가 강세를 보였던 종목들이죠. 지금 그 언택트 관련주로 꼽히면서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랐던 더존 비존, 그 비존 같은 경우 주가가 좀 강세를 보였고요.
예.
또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 관련 어, 그 테마에서 항상 강세를 보였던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도 주가가 많이 뛰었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종목이고요. 가장 큰 지금 이슈는 바로 한진칼입니다.
음.
아시다시피 대한항공 경영권 분쟁, 아, 그 대한항공 한진그룹 전체의 경영권 분쟁을 놓고 지금 어, 남매가 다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과정에서 한진칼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그렇죠.
또 이제 그 최근 사월 들어서는 지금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한 십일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서 한진칼 지금 시가총액 일조로 훌쩍 넘어서면서 이번에 시가총액만 놓고 보면 한진칼이 한국 지수에 편입될 가능성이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인데요.
네.
단 하나 지금 엠에스시아이가 바라보는 변수, 유통주식수가 굉장히 작다라는 게 가장 큰 지금 어떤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요.
예.
핵심적인 부분은 이런 부분들입니다. 지금 델타항공이라든지 이대주주인 델타항공이라든지 그레이스홀딩스, 대호개발 이런 업체들이 지금 그 남매 양진영을 사실은 도와주기 위해서 지분을 계속 늘려왔었는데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들은 언제든 거래될 수 있는 유통 주식수로 봐야 되지만 경영권 분쟁에서 양쪽을 돕기, 돕기 위해서 주식을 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팔 가능성이 없다.
음.
따라서 이거는 어, 묵혀있는 주식이다라고 판단해서 엠에스시아이가 이걸 유통 주식수에서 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실제 어, 시장에서 거래되는 주식수가 굉장히 양이 적기 때문에 한진칼은 주가가 많이 올랐고 시가총액이 늘어났지만 어, 편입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에서 한진칼을 좀 유의해서 봐야 되겠다.
네.
특히 이제 편입 기대감으로 주가가 최근에 뛰었기 때문에 실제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에 편입되지 않으면 단기적인 조정도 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어쨌든 이제 편출이 예상되는 종목은 일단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편입이 예상되는 종목은 편입 결정만 이루어진다면 어쨌든 어, 투자 유입이 어쨌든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그렇다면 방금 언급하셨던 편입 예상이 되는 종목들에 지금이라도 조금 투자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좀 어, 생각을 하셔야 되면 좋을지 조언을 한마디만 해주시죠.
네. 네. 그 십삼 일에 지수 변경이 이루어지고요.
네.
십사 일 내지 뭐 십오 일 이렇게 이제 실제 그 바뀐 지수가 운영이 되는데요.
예.
바뀐 날, 당일날 만약에 해당 펀드들이, 인덱스 펀드들이 주식을 한꺼번에, 신규 편입된 종목들을 한꺼번에 매입할 경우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너무 뛰어버리겠죠.
네.
그리고 단기에 그 포트폴리오에 반영된 비중만큼 주식을 살 수 있다라고 장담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실제 편입이 거의 유력한 종목들은 어, 편입 발표 이전에 펀드들이 조금씩 주식을 사담거든요.
음.
그래서 주식이 계속 좀 편입 직전에 계속 강세를 보이는 그런 양상들이 과거에도 누적적으로 나타났었기 때문에 실제 어제 나온 한 증권사 그 분석 자료를 보면 이천십오 년도 이후에 지금까지 총 열두 번의 지수 정기, 정기 변경이 있었고요.
네.
그 과정에서 어, 편입된 종목, 신규 편입된 종목들의 주가는 항상 변경일 사흘이나 닷새 전에 꼭지를 찍고 항상 주가가 빠지더라라는 분석 결과가 나왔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미리 선제적으로 주식을 사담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요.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지수 편입된 이후에 후행적으로 추종 매매하는 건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다만 빠지는 종목, 편출 종목에 대해서는 발표 이후에 주가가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발표 이후에도 좀 보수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편입이 예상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선제적으로 반영이 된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오늘 뭐 만약에 투자를 결정하시더라도 신중하게 최근의 움직임을 한번 곰곰이 분석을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다만 편출이 예상되는 종목에 대해서는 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정리를 하시는 부분도 생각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